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네요. 예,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희가 원래 격주로 이게 키는 게 낫네요. 예, 키는 게 낫네요. 격주로 저희가 쉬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을 하는 토요일이고요. 그래서 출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 카메라를 이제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아이폰으로 찍는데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는 이게 도구들이 이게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손으로 뜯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네, 차에서는 이 핸드폰을 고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차에서 좀 많이 찍게 되네요. 아무튼 아침 출근, 예, 브이로그고요. 요새 환율이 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1340원까지 갔다가 어제 조금 빠졌는데, 제가 말을 하면서 중간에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제 영상을 보니까 그거를 좀 고치도록 의식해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봐주시고 혹시 말을 계속 그런 식으로 중간에 같은 거 많이 넣고 이걸 많이 넣으면 한 번씩 얘기를 해주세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저도 조금씩 아마 잘 되진 않을 거예요. 한 번에 조금씩 근데 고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출근하면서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요. 자, 칼 융의 분석심리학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학부 때 좀 공부를 좀 했던 건데 사실 잘 알진 못해요. 근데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이제 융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 이제 정신을 내면을 분석하신 분인데 프로이트의 제자로 알려져 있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예. 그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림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림자가 뭐냐면 그 우리 내면에 있는 어떤 콤플렉스라든가 어떤 열등감, 이제 우리가 한쪽으로 우리가 좀 버려놓은 거예요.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어두운 곳으로 던져놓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의식으로 반영이 돼야 되지만 우리가 한쪽으로 치워놨기 때문에 자꾸 노크를 하는 겁니다. 그림자가. 예, 우리가 그것을 나쁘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꿈에 어떤 동성의 이미지로 이제 뭐 나타나기도 하고요. 뭐 이제 뭐 아버지나 아니면 뭐 권위적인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나를 쫓아오는, 가끔 왜 나 쫓아오는 꿈 같은 거 꾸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걔가 자꾸 나한테 노크를 하는 거예요. 야, 너 이런 모습 있었잖아. 너 이거 개성화해야지. 의식해야지. 이렇게 이제 상징으로 나타나거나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의식 쪽에. 아무튼 그걸 그림자라고 하는데, 제가 그림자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저 오늘도 사실 그림자 꿈을 꾸고 왔거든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
이게 우리가 알든 모르든 세상에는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내가 싫어하는 것도 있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이제 사람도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엄청 빨리 가네, 아침에. 아픈가 봐요. 아무튼 그거를 우리가 뭐 부정한다고 해서 그게 없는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받아들여야 되는데 제가 사실 굉장히 옳고 나쁘고에 대해서 되게 확실하게 딱 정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림자가 제가 많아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동양 철학도 제가 잘 알진 못합니다. 많은 범위에서 말씀드릴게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 동양 철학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주역, 주희가 이제 그 뭐 썼다고 알려진 주역이 이제 동양 철학의 경전이죠. 어떻게 보면. 네. 동양 철학에서는 이 역, 변하는 거죠. 어떤 자연의 이치가 계속 돌고 돌고 이제 64궤를 말하잖아요. 어떤 순환이 되면서 어떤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주고받고 내어주고 어떤 과정 안에서 실제가 있고 그 실제가 다시 과정이 되고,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과정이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 시작해서 뭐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떤 뭔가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거는. 그 동양 철학의 주역의 관점에서 보면 그래요. 근데 이제 융의 관점에서 본다면 동양 철학 관점처럼 우리가 인생을 좀 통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어차피 순환이 되니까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성격이 좀 보수적이면 좀 진보적인 성향이 사실 내면에 있는 거예요. 여성적인 면이 있으면 남성적인 면이 있는 것이고, 좀 권위적인 면이 있으면 좀 그런 반대적인 성향이 있는 것이고, 어찌됐건 우리가 이것을 통합하지 않으면 우리가 온전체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융은, 분석심리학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융은 이 개성화를 얘기합니다. 개성화라는 게 무엇이냐면 그렇게 나를 뭔가 이렇게 좀 온전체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림자 통합하고 이제 뭐 아니마 아니무스도 있거든요. 좀 사실 어려운 얘기인데, 이제 그런 내가 싫어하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어떤 나의 의식으로 여기면서 내가 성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주역에서도 이제 어린 시절을 이제 생자를 써요. 날생, 날것이죠. 그때는 그냥 뭐 영어로 이제 아마추어, 이승철의 아마추어라는 노래도 있는데 여러분 아시는지. 아무튼 그 날것이 이제 성자 이루는 이제 그런 거룩한, 이루고 거룩한 그 성인으로 되는 이 과정인 거예요. 그것들이 이제 우리의 개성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40이 넘었지만 나이가 이제 그림자를 꿈꾸면서 아, 내가 오늘 또 통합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이해해야 되고 내가 아, 이것들도 나의 일부구나, 이것들도 세상의 일부구나, 내가 이거 없이는 또 살 수 없구나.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그렇죠? 제가 운전하느라 좀 카메라의 시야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들도 본단 말이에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아, 정말 이 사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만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일하다 보면 얼마나 짜증나요. 하지만 그 사람들도 내 인생의 일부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내 인생의 일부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을 진짜 잘 안 돼요.
약 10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뭐 무조건 받아들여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들도 일부라는 거예요. 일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거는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해주지 않아요. 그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아, 이건 이래서 이렇게 내가 이해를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야지. 왜? 내가 이것들을 그림자로 여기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꿈에 좀 덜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점점 더 우리가 개성화가 되는 거죠. 이제 뭐 우리가 신학적인 관점에서, 이제 기독교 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감리교 웨슬리적 관점에서 보면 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사실은 어떤 뭔가를 할 때 과정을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 자신도 그렇고 저희 와이프도 굉장히 결과를 중시합니다. 그래서 아, 왜 이거밖에 못했냐, 어? 빨리 결과물을 내라. 어떤 여러분의 회사에서도 여러분의 상사가 그럴 수 있어요. 결과물을 내라. 당장에 만들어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까 처음에 동양 철학 주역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어떤 과정이에요. 과정이고 과정을 통해서 실제가 있는 거고 실제가 다시 과정이 되는 거고, 자연도 그렇지 않습니까? 봄이 있으면 여름이 또 오는 거고, 오늘 마치 추운 것 같은데 아, 너무 춥다, 겨울이다, 짜증난다. 근데 사실 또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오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 오늘 하이라이트인데, 저희 와이프도 이게 참 이게 순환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날은 너무 잔소리를 막, 와, 왜 이렇게 나를 잡나 막 이런 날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날은 아, 최고다, 우리 남편이 최고야.
저는 사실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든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림자적 <laughs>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사실, 예, 와이프도 우리 가정의 일부잖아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일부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받아들이고, 가끔 이제 막 운전할 때 옆에 타면은 막 잔소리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아, 나의 의미구나. 나의 반쪽이잖아요. 사실 나의 반쪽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예, 아, 사랑한다. 아, 최고다. 당신밖에 없다. 누가 이렇게 나한테 잔소리를 하겠냐. 예. 아, 사랑합니다. 우리 와이프님. 예, 그래서 마사지 한 번 더 해드리고, 예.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뭐 과일 좀 깎아와라 그러면 과일도 좀 깎고, 예. 가끔 우리가 밥을 해줘야죠. 밥도 해드리고 정말 수고했다, 여러분. 뭐 내가 여보 때문에 산다, 진짜. 예. 참, 우리 아들 참 하나 있는 거 여보가 정말 잘 키웠다. 예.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저도 최근에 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예, 좀 많이 힘들죠. 그래도 이제 막 말다툼도 하고 하는데, 아, 또 처음에 얘기한 거 제가 실수했네요. 말하다가 나오고 요거 또 했죠, 제가. 아, 이게 사람이 습관이 참 무섭습니다. 다시 또 리마인드 할게요. 중간에 말이 살짝 끊어질 때 어나 스 하는가 이게 있어요. 아, 이거를 제가 좀 예전에 제가 이 뭐죠? 이 스피치 할 일이 좀 있었거든요. 그때도 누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스피치 할 때 이게 사실 아나운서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저는 좀 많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도 의식하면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덜하긴 한데요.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그래서 중간에 그런 좀, 요거를 줄이려고 해야 됩니다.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자, 이제 저희 회사 다 왔어요. 저희 회사에 다 왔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 기억하세요? 제가 처음에 이제 출근 브이로그 찍다 보면 요런 거, 예, 많이 찍었잖아요. 이렇게 저희 회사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아이고. <laughs> 한 10분간 좀 길었네요, 방송이. 어쨌든 저는 뭐 조회수는 신경 안 쓰거든요. 조회수 신경 안 쓰고, 어쨌든 이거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요. 제 어떤 인생, 제 회사 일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일상을 계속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뭐 구독자분도 벌써 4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조금씩 뭐 칼융의 분석 심리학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어떤 다른 제 경험한 거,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것만 말씀드립니다. 제가 경험해서 통찰을 얻은 것만 조금씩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여러분 뭐 이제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하루 여러분 멋지게 시작하시고요. 오늘 날씨 좀 포근합니다. 자, 힘내시고 어쨌든 여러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여러분이 원하시는 목표 있으면 그냥 하면 됩니다. 자, 화이팅입니다.